오늘은 귀신이 사람 속에 집을 짓고 있을 때 일어나는 일과 파괴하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의 몸속에 귀신이 숨어 있는 집이 있을까요? 얼마 전에 지방에서 올라온 목사님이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 뱃속에서 죽만한 것이 돌아다닙니다. 그러면서 기도가 잘 안되고 의지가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내 안에 귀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누구라고 성령의 지배를 요청하고 안수를 했습니다. 그러자 배에서 불룩불룩 숨모한 것이 드러나는 겁니다. 예수로 귀신의 견고한 집을 파괴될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대장 귀신은 나올지어다. 한 3분간 기도를 하고 30여 분간 축교를 했습니다. 오물을 통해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주문하는 덩어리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 몸 안에 그 있다고 봐야 맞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귀신이 사람의 집에 질 수가 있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고 자신 안에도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사람이 상처 스트레스를 받은 몸에 독소가 쌓여요. 독소가 쌓이면 약한 부분에 자꾸 자꾸 염증이 생겨가지고 덩어리가 집니다. 거기 귀신이 붙어가지고 집을 짓는 거예요. 그 때문에 척수 협착증이 있다. 그러면 거기에 지금 독소가 쌓여가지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귀신이 집을 진 거라고 봐야 돼요. 그래야지 그렇게 생각해야지 그 척추 협착증이 고쳐지는 거예요. 척추 협착증에 수술해가지고 시술해가지고 재발 많이 하잖아요. 그 독소 귀신 그 집을 진 염증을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장기도 마찬가지요. 몸에도 마찬가지고 온몸 아픈 분들 많잖아요. 근육통. 예, 그것도 다 염증이 쌓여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받고 기도하고 그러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상처 스트레스를 제거하면서 몸의 기능을 순환을 잘해요. 그래서 물 잘 되고 피 잘 되고 산소가 잘 돌아가지고 기능이 잘 순환이 되니까 그런 염증이 없어지면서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귀신의 집은 자기 안에 상처 스트레스로 인해서 독소가 쌓여가지고 그 독소가 염증이 돼가지고 덩어리가 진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래서 성령 역사 일어나면 그 덩어리가 성령 역사로 녹아지면서 그 뒤에 있었던 귀신이 떠나가는 겁니다. 지난 6월 초에 내적처 집회를 하는데 지방에서 사역하는 여전도사가 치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지방에서 치료를 받겠다고 왔으니 의지가 대단한 겁니다. 집중치료를 위해 성경을 올렸는데 봉투에다가 자신의 상처를 성령으로 태워줘서 적어서 올렸습니다. 내가 성령으로 태워서 엎드리는 것이라고 누가 알려주냐고 물었습니다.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성령의 강한 역사 상처가 떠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상처는 태워서 없어지는 것이고 떠나가야 됩니다. 절대 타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기도 시간에 진단에 가슴과 배에 약한 귀신들이 견고한 집을 구축하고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배가 불룩불룩 한다고 본인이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불을 집어넣어 치유를 했습니다. 이틀이 지난 다음부터 서서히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3일차 태아 상처 치유 시간에 완전하게 귀신의 견고한 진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침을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했습니다. 가슴을 베어서 악한 영들이 토하면서 기침을 하면서 떠나갔습니다. 제가 성령님에게 언제 이런 것들이 들어와 가슴과 배에 견고한 진을 구축했으냐고 하문을 했더니 축기 사역할 때 들어와 진을 구축했다는 겁니다. 본인에게 물어보니 축기 사역 하다가 보니까 환경이 꼬이고 가슴이 답답하고 기도가 되지 않아 5년 동안 고통을 당하다가 치유받으러 왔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자신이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역을 하니 악한 영들이 방해 역사로 해서 덩어리가 져가지고 귀신이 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자기관리 잘하면서 사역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경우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몸속에 귀신 비밀 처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인정해야 귀신으로부터 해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이해하기 힘들지만 이해해야 하는 비밀입니다. 영적인 세계는 사람의 이론이나 지식으로 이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으로 깨달아야 알 수가 있어요. 영적 세계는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생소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심하게 귀신 들리면 정신병자 같은 증상을 나타냅니다. 성경에는 경동무지에 생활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처럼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굉장한 힘을 지닙니다. 장정 몇 사람이 다뤄야 겨우 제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많은 무리의 귀신이 그 사람을 점령하고 모든 기능을 통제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심각하게 귀신 들린 사람은 그 사람의 몸속에 귀신의 견고한 진이 있습니다. 집이 지어져 있다는 거예요. 귀신의 견고한 집, 집이라는 말은 성경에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귀신들이 사람의 몸속에 무리를 지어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귀신이 무리를 지어 사람의 몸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큰 힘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귀신도 무리로 모이면 그 속에 질서가 있어가지고 무리를 통솔한 우두머리 귀신이 있습니다. 우두머리 귀신은 여러 쫑개들을 거느리고 있으나 서해 나는 귀신은 서해 높은 귀신에게 절대로 복종하게 되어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귀신 들린 사람에게 단순히 귀신아 물러가라 하면 귀신은 물러가지 않고 다만 잠잠하게 됩니다. 축사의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이런 모습을 귀신 쫓겨나갔다고 생각할 것이지만 이는 귀신이 그 사람을 속이는 행동입니다. 성경에 주님의 귀신을 쫓을 때 명령으로 내쫓았기 때문에 우리도 명령만 귀신 쫓겨나간다고 생각합니다. 귀신을 쫓는 능력은 주님의 것이지 우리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현실을 모르는 사람들의 일방적인 말일 뿐입니다. 능력은 주님부터 부여받는 것이면 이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이 자신에게 주어진 이후에는 자기 것이 됩니다. 이 능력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개발하고 사용하냐에 따라서 문제는 전적으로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잘 사용하면 상급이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한낱 성정이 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주어진 능력이 효과적으로 적용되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남다른 노력이 필요한 까닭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성령 인도를 받아 바른 영분별을 길러야 된다는 말입니다. 주어진 능력을 개발하기 위하여 자기 것으로 하는 노력은 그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과 하나 가지고 자기가 없어져가지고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개발하는 것은, 능력을 개발하는 것은 자기가 없어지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날마다 성령이 충만해지고 기름 부음이 끊이지 않도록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능력은 쉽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악의 도구가 될 수가 있어요. 귀신을 내어쫓기 위해서 명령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명령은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주어진 능력의 한계와 상대방의 능력의 어떤에 따라서 적용이 매우 달라집니다. 즉 상황마다 적용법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명령하면 모든 귀신이 쫓겨나가는 공식이 아닙니다. 순간순간 성령이 교통하며 내 말 듣고 명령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귀신은 사람의 몸에 들어와 그를 점령하면 벌집을 짓듯이 귀신이 견고한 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기간에 사람마다 따라서 귀신 능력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 걸립니다. 3년 정도 지나면 귀신이 견고한 집은 달걀 크기 정도로 자랍니다. 귀신이 들어온 숫자에 따라 귀신의 견고한 집이 크기 다릅니다. 이게 분명히 내가 앞에서 말했어요. 상처 스트레스 이런 인해서 독소가 나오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그 덩어리가 져가지고 거기에 지금 귀신이 집을 진 거라고요. 그러니까 상처 스트레스를 치유하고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해결하면 귀신이 떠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숫자가 많으면 직경도 20cm 정도 크기로 자랄 수가 있어요. 막 배가 다 아파가지고 고통받는 분도 있고 옆구리가 아파서 고통받는 분 있잖아요. 이 숫자가 10개 이하이면 달걀 크기 정도가 됩니다. 귀신이 견고한 진을 지으면 그 힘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집이 파괴되지 않은 절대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파괴를 시켜야 돼요. 귀신을 내어쫓기 위해서는 이 귀신의 집을 파괴하는 것부터 해야 됩니다. 명령하면 귀신은 견고한 진으로 숨어버립니다. 그러면 의견을 보아 귀신이 쫓겨나는 것 같습니다. 환자도 귀신으로 자유를 얻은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귀신의 견고한 진이 파괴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속임수입니다. 이 견고한 진은 주로 배에 있습니다. 명치 끝에 많이 물려 있어요. 손을 대지 못하는 통증을 느낍니다. 어떤 분은 가슴에 또는 갈비 밑에 뭉쳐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이한 것은 병원에서 CT를 찍어도 MRI 검사해도 나타나지 않는 것이 보통이에요. 병원에서는 원인을 알지 못합니다. 아프기는 아픈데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고 원인을 찾지 못하니 불치병이라고 합니다. 이 귀신이 견고한 진은 단기간에 치유되지 않습니다. 덩어리가 뭉쳐져 집을 짓기까지 상당한 기간이 흘리기 때문에 그만큼 치유 시간이 걸립니다. 인내하셔야 돼요. 집중적으로 2, 3일 성령 역사를 체험하면서 치유하면 부서지기 시작을 합니다. 성령 역사로 귀신이 견고한 진이 파괴되어도 일정 기간 동안 통증은 남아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지속적으로 성령의 불을 충만히 받고 불을 그 안에다 집어넣으면서 집중 치료를 해야 됩니다. 어느 분은 6개월이 지나니까 통증이 없어지고 완치되었습니다. 가슴이 아파서 바로 눕지도 못하고 엎드리지도 못해요. 옆으로 누워 잠을 자다가 오셔가지고 완전히 치유받았습니다. 치유가 되니 모두 가족이 다 좋아했다고 했습니다. 병원에서 불치병이라고 했는데 치유돼 자녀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귀신의 견고한 죄는 성령의 불세를 체험하고 깊은 영성과 성령의 권능이 함께하는 사역자가 치유할 때 정체를 드러냅니다. 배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 적어도 10분 이내에 귀신의 견고한 점이 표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달걀 크기만 동그란 근육들이 뱃속에서 솟아나 안수하는 사람의 손에 피해서 이리저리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배 표면을 이리저리 굴러다니면서 손길을 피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환자는 극심한 고통이 돼서 얼굴이 찡그리고 발버둥을 칩니다. 막 칼로 째는 것 같이 아프다고 하는 분들 있어요. 악을 막 써보여요. 이렇게 귀신의 견고한 점이 드러나면 축사자는 귀신에게 몸에서 떠날 것을 명령합니다. 그래서 불이 너가 성령 역사가 속에서 일어나고 지배되면 떠나가야 되겠죠. 성령부터 지식 말씀을 받아가며 축교를 합니다. 이때 성령께서 알려준 귀신의 이름을 거명하고 나갈 것을 명령합니다. 호명된 귀신은 즉시 떠나가게 되지만 대장 귀신은 쉽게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 정체가 폭로되지 않은 귀신은 안 나갑니다. 자기가 인정을 해야 돼요. 쫄개들이 나가면서 이제 다 나갔다, 다 떠나갔다, 이제 나가자든가 이놈 너무 힘이 가서 우리 견딜 수가 없다, 자 모두 나를 따라 떠나가자 그러면 나갑니다. 근데 귀신이 경관이 아직 손에 느껴진다면 이 거짓말입니다. 이럴 때 귀신아 왜 나를 속이라냐, 너를 다 상자 속에 집어넣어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떠나보내겠다 막 위협하면 속임수가 들키기 때문에 더 이상 저항하지 못하고 나가게 됩니다. 귀신이 쫓겨나가면 귀신의 견고한 죄는 그저 소멸이 됩니다. 때로는 도무지 참지 못하게 되면 귀신이 적당히 타협하려고 합니다. 이 타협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어요. 환자를 죽이겠다고 위협도 합니다. 목을 눌러가지고 숨을 못 쉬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견고한 신이 대부분 배에 있지만 드물게 머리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머리에 있는 귀신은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배에 있는 귀신은 견고한 자는 축사에 참여한 사람이면 누구나 만져볼 수도 있고 눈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에 있는 귀신이 견고한 자는 만져지거나 볼 수가 없어요. 이 귀신의 견고한 자는 열기나 냉기로 느껴집니다. 손에 열기나 냉기가 느껴지면 이 귀신이 견고한 귀신이 손에서 벗어나고 이들이 옮겨다니기 때문에 축사자는 계속 그 느낌을 따라 손을 옮겨야 됩니다. 귀신이 견고한 질의 축사의 손에서 벗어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두통이 있어가지고 좀 제대로 생활하지 못한 분들 병원에 치료 못 하잖아요. 불치병이 돼가지고. 그러는 내적 치유, 성령 치유, 온몸 치유 기도를 오래오래 해가지고 성령이 지배하면 고쳐집니다. 계속 축적하면서 안수하고 명령하여 귀신을 쫓아내다. 머리에 견고한 진이 있는 환자는 귀신이 들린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배에 견고한 진을 마련하지 못한 귀신의 경우에나 축사자에게 축사를 당하여 일부 쫓겨나고 잔당이 부리가 머리로 도망해서 머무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머리에 있는 귀신은 명령하면 쉽게 사라져. 그래요. 그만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코로 숨을 쉬고 코로 내품고 코로 쉬고 코로 내품으면서 자꾸 머릿속을 성령 은혜로 산소로 <clears throat> 피로 다 잘 돌도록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만큼 그 머리에 이게 아직 그 잔당이 남아있는 건 약하기 때문에 머리로 들어가가지고 있는 귀신이 있어요.
귀신을 사람은 눈으로 외부의 귀신을 불러들여 도움을 청하기도 합니다. 바깥에 돌아다니는 귀신을. 그러므로 눈에 손을 안수해야 됩니다. 한 손은 귀신의 견고한 진에 다른 한 손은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간혹 눈을 심하게 압박하여 실명하게 하는 사고를 저지르는 서툰 사역자에서 물을 빚기도 하는데 절대로 물리적인 힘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오직 영적인 힘만 귀신을 내쫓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물리적인 힘도 필요 없어요. 다만 움직이지 못하도 주변 환자의 팔과 다리를 붙잡고 고정해 주는 것은 조금은 가능해요. 근데 저는 그런 사역은 하지 않습니다. 그냥 환자하고 기도하라고 그래가지고 성령이 충만하면 사역하면 그런 불필요한 행동은 안 해도 돼요. 사람 자꾸 막 그러는 거. 환자를 올라서 강히 힘을 줘 제압하는 행동도 역시 잘못된 것입니다. 사역자는 어떤 물리적인 힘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면 그냥 떠나가요. 그게 견고한지 손해 안에서 스스로 사라지면서 귀신은 다 쫓겨나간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히 치유된 것이 아니에요. 상당한 기간 동안 말씀을 듣고 안수를 받으며 자기 자신 스스로 싸울 수 있는 권능이 있을 때까지 전문적인 사역자의 지도를 받으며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저는 우리 충만한 교회 같은 곳에서 최하 1년 동안 집중적인 영성훈련을 받아야 스스로 자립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게 하는 게 좋아요. 자꾸 이리저리 한 번에 하려고 돌아다니지 마세요. 한 번에 안 됩니다. 자꾸 해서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온전히 한날 성전이 되어야 없어지는 것이지. 무엇보다 스스로 자립하는 신앙이 중요합니다. 독립적인 신앙. 왜냐하면 떠나갈 귀신이 신앙이 나태해지면 또다시 침입을 해가지고 자리를 잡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갈 때까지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귀신들이 10여 년 연속 지난 사람의 경우 귀신 경고하자면 뭐 상당히 뭐 10cm 이상 크게 젖을 수도 있어요. 뭐 통증이 일어나 아프죠. 근육통이 일어나고요. 담이 들었다고 그거 막 그러잖아요. 그거 매우 딱딱하고 견고합니다. 심지어 배전체를 덮은 귀신이 견고한 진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귀신의 견고한 진이 환자의 복부 전체를 덮어 배전체가 딱딱한 콘크리트 같습니다. 굳어진 근육들이 볼록 쏟아올라 몇 시간 전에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힘을 주어 눌러보다 끔찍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환자 얼굴은 정상적입니다. 일부러 배에 힘을 주어 근육이 솟구치게 하려면 얼굴이 상기되고 호흡이 멈추고 배에 힘을 줘야 가능합니다. 근데 견고한 뒤는 그렇게 환자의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나타나가 몇 시간씩 솟아올려 그 근육들이 이리저리 굴러다닙니다. 3살, 5살 먹은 어린아이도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럼 내가 부모한테 그러고 이 뭐냐고 이 뭐냐고 그 부모가 그래요. 이래것이 들어있어가지고 그게 자기한테 말을 안 듣는다고. 이거 많이 체험했어요. 육체로 전혀 불가능한 현상입니다. 배에 힘을 주고 이런 순간은 호흡을 전혀 할 수 없죠. 호흡을 하는 순간 근육은 주저앉고 합니다. 근데 귀신이 견고한 데는 사람이 일부러 만드는 것이 전혀 아닌 귀신 힘에 만들어진 그들의 집이요 근거지입니다. 그 근거지가 부서지지 않고는 귀신은 나가지 않습니다.
그 견고한 데는 찾아 근원을 철저히 깨는 것이 축사의 사역자 할 일이라고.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많이 알고 있죠. 뭐 어디가 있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 어디가 있는 거 이거 뭐 일일이 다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 귀신의 견고한 데는 모든 귀신이 반드시 있어요. 적어도 1년 이상 심각하게 귀신 들림으로 고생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있습니다. 이 귀신의 견고한 데를 찾아내는 것은 간단하며 배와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 되며 적어도 10분 이내에 손을 밑에 동그란 근육덩어리 마치 공구리 굴러다니는 것을 느껴지고 그 근육덩어리가 배 표면으로 솟아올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불룩하게 올라옵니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 손으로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축사자는 함께 참여한 사람에게 손으로 느껴보도록 기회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인정을 해야 되니까. 처음 이런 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신기해합니다. 자신을 홀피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귀신 경고한 등이 신기합니다. 그런 특히 사역자는 부단하게 영성을 개발해가지고 깊은 차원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충만한 은혜가 일어나는 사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하시는 거니까 사람이 못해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반드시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가 됩니다. 그래서 치유할 의지를 가지고 시간이 경과되면 다시 6개월 이상 뭐 8개월 되는 게 다 고쳐지더라고요. 기도하면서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본 분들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영안을 열어 영적세계를 발견하시고 더러운 영으로 자신을 보호하여 귀신을 쫓아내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 평소 하나님과 동행 하나님의 복을 거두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